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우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도 청종치 아니하고 돌이켜 다른 신들을 음란하듯 쫓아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 열조의 행한 길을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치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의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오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 열조보다 더욱 패괴하여 다른 신들을 쫓아 섬겨 그들에게 절하고 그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 열조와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열국을 다시는 그들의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 열조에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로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열국을 머물러 두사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시며 여호수아의 손에 붙이지 아니하였음은 이를 인함이었더라. 아멘. 사사기 일 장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정치적, 군사적 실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 장은 그러한 정치적, 군사적 실패의 근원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는 영적인 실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실패의 그 근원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십칠 절에 그들이 그 사사도 청종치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 열조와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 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사 절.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열국을 남겨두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겨두신 이 열국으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로 그들의 열조에게 명하신 명령을 청종하나 알고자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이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장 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리함은 어찌미뇨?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사기 이 장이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실패를 기록하고 있다면 그 영적인 실패의 기원은 청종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청종, 들을 청자, 쫓을 종자죠. 듣고 쫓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필연적으로 군사적, 정치적으로 실패를 거듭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신앙을 오늘 사사기 이 장의 말씀에 비추어서 신앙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신앙은 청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단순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청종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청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청종이라고 번역되고 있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만 무려 칠십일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청종이 얼마나 신앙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지를 말씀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은 청종의 복을 이렇게 말합니다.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청종함으로 치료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믿으십니까? 여호와께 청종할 때 우리는 형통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구약성경 곳곳에 청종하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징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거스려 내게 청종치 않을진댄 내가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칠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사 장에서 이 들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들음. 흔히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이야기되고 있지만 실제 그 예수님의 비유의 핵심은 들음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예수님께서 몇 가지 밭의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네 가지 종류의 밭이 나오죠. 제일 처음의 밭은 어떤 밭입니까? 길가의 밭입니다. 이것은 길가의 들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길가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무수히 지나가기 때문에 길가 밭의 특징은 무엇이죠? 딱딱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길가에 천국 말씀이 뿌려지면 그 사단이 즉시 와서 그것을 먹어버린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길가에 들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헤롯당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듣는데 실패합니까? 이 사람들은 너무나 가진 게 많고 누릴 것이 많아서 자기의 권위나 이익 이런 것들로 완전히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사실인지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듣고자 하는 의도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가에 들음, 딱딱한 마음으로 듣는 사람들이 비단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바로 이와 같은 길가의 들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길가의 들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막 신앙을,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들만 딱딱한 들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목회자가, 어쩌면 장로들이, 어쩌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오랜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이 오히려 훨씬 더 듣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두렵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목회자가 다른 목회자의 말씀을 통해서 더 은혜 받기가 어렵다는 것을 생각하고 겸손하게 나는 정말 어떠한 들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연소한 자들이 어리고 사회적인 경험이 없어서 잘 듣지 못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연로한 사람들이 자기 주관이나 자기 관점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서 듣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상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비유로 드신 땅은 돌짝밭이었죠. 돌짝밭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얇다라는 것입니다. Shallow listening. 매우 얇게 듣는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뿌리를 밑에 돌짝에 있기 때문에 뿌리가 아래로 깊이 내려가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리는데 에너지를 쓰지 않기 때문에 돌짝밭에 뿌려진 그 씨는 위로 급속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돌짝밭에 있는 식물이 처음 단계에는 훨씬 성장 속도가 빠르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돌짝밭에 뿌려진 그 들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환난과 핍박이 오면 곧 넘어지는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찾으셨습니까?
거기에 부사가 세 개가 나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핍박이 오면 곧 넘어지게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돌짝밭의 listening, stony hearer, 이 돌의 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문제는 이 세 가지인 겁니다. 즉각적으로 듣습니다. 즉시 기쁨으로 받습니다. 즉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듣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깊은 성찰이 없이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들음은 결과적으로는 허망하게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Quick listening, emotional listening, thoughtless listening. 빨리 듣고 감정적으로 듣고 깊이 사려하지 못하고 듣는 것입니다. 이러한 들음은 어떻습니까? 환난과 핍박이 오게 되면 곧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현대 교회와 성도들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깊이가 없다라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강단의 메시지도 예전의 메시지에 비해서 굉장히 깊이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깊이를 추구하는 설교가 인기를 갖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입니다. 여러분, 요즘 그 베스트셀러로 각광받고 있는 책들을 한번 보세요. 이 책을 보면요, 정말 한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독파하고도 남습니다. 얼마나 행간이 넓고 얼마나 많은 삽화가 있고 정말 easy listening, easy reading 하는 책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습니다. 정말 고전에 속하는 책들은 몇 번을 읽고 씹고 또 씹고 생각해야지만 그 의미를 간신히 이해하고 새기게 되는데 요즘 베스트셀러들은 정말 쉽게 읽을 수 있는 책들입니다. 이것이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상이라는 것이죠. 강단의 메시지도 예외 없이 그런 시대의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쫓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많은 강단에서 우리도 그런 강단의 그런 유혹을 받습니다. 피상적인 기쁨, 피상적인 눈물, 그런 것들을 조장하는 예배 분위기나 그런 메시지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흥회를 통해서도 이런 단계에 머물게 된다면 그 부흥회가 정말 참된 결실이 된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눈물 흘리는 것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것이 표피적이고 피상적인 그런 쉘로한 것에 그치게 되지 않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듣고 있는 것이 어떠한 깊이를 갖고 있는가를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예를 드신 세 번째 땅은 가시떨기 밭입니다. 이 가시떨기 밭의 문제는 더럽다는 것입니다.
가시떨기 밭의 문제에 있어서 가시떨기 밭을 주님께서 묘사, 묘사하실 때 거기에 나타나는 그 단어는 이 듣는 가시떨기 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듣는 것이 일회적인 들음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들음을 나타내는 그 문법적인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것을 periphrastic participle, 문법적으로 저희가 그렇게 말하는데요. 가시떨기 밭의 문제는요, 외부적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내부적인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 내면이 깨끗이 못할 때 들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면이 무엇 때문에 더러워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을 솎아내지 못하면 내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말씀을 수도 없이 듣고 해도 그것이 나에게 진정한 들음으로 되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네 번째 땅은 좋은 땅입니다. 그러면 좋은 땅은 앞서 말씀드린 길가와 돌짝밭과 가시밭의 문제점이 제거된 땅이죠. 그러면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부드럽고 깊고 깨끗한 땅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부드러운 사람이 돼야지 들립니다. 깊어야지만 들립니다. 그리고 깨끗해야지만 들립니다. 여러분, 이러한 들음이 있으면 진정한 깨달음이 있고, 이러한 들음이 있으면 진정한 삶의 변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좋은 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길가와 돌짝밭과 그리고 가시밭의 특징은 그것은 사람이 일구지 않은 땅이라는 겁니다. 내버려 둔 땅이에요. 그런데 좋은 땅은 무엇입니까? 곡괭이와 삽으로 찢고 엎고 뒤집은 땅이 좋은 땅이 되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내면을 찢고 뒤엎지 않으면 우리가 좋은 귀를 가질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이 어떻게 해야지 뒤집어지고 깨어지게 됩니까? 좋은 시절보다는 오히려 어려운 고난을 통해서 사람이 자신을 성찰하게 되고 깨어지게 되고 뒤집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고난도 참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영국의 대, 대문호이고 또 기독교 변증가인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되면 그 고난은 축복의 시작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땅이 바로 축복의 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 아침에 듣고 보는 복이 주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청종하는 데 실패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데 성공하게 되면 우리가 사람에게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청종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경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신영 씨라는 작가가 쓴 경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배려라는 책도 그 사람이 썼는데요. 이 조신영이라는 사람이 쓴 경청이라는 책의 내용이 굉장히 쉬운 책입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좀 요약을 드리면 이런 얘기입니다. 이 경청이라는 책에 나오는 주인공은 삼십 대 후반에 이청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들음으로써 이런 뜻이죠. 한자어로. 이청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아내와 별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 사이에 있었던 그 자녀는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청이 회사 생활을 하는데 대리점을 하나 열어준다는 회사의 제안에 그냥 혹해가지고 회사에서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하는데 그것을 제일 앞서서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료 직원들로부터 굉장히 원성을 듣게 되죠. 근데 그러던 중에 자신의 병이 뇌줄기암이 발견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 사람이 시력을 상당 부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도 나오게 됩니다. 이 사람이 뇌줄기암을 갖기 전에 이거 귀가 잘 들렸을 때는 평소에는 다른 사람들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독선적으로 행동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말을 중간에 자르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뇌줄기암이 발견이 됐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고 이제 자신을 성찰하고 이제 발달 장애를 갖고 있는 아들에게 자신의 인생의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주고 갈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강원도에 있는 악기 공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잘 듣지 못하니까 그 공장에 있는 직공들이 이 이청이라는 사람에게 이토벤, 베토벤에서 이토벤이라는 이름을 지면서 이 사람을 조롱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바이올린 제작을 무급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삶 속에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귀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말에 이전보다 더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말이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말을 자르고 치고 들어가는 그런 나쁜 습관들이 없어지고 오히려 더 진중하고 겸손하게 듣게 된 것입니다. 이 이토벤이란 별명으로 이곳에 간 이청이 오기 전에는 그 공장의 사람들이 늘 다투고 으르렁거리기 일쑤였는데 이청이라는 사람이 잘 듣지 못한 사람이 와서 자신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그런 풍토가 생기자 이 사람들이 으르렁거리는 다툼이 줄어들고 경청의 수준이 높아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이토벤이라는 사람이 이제 아들에게 최고의 바이올린을 하나 만들어 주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산속 깊이 들어가서 나무를 구하는데 그만 조난을 당하게 되고 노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노인은 이청에게 큰 가르침을 주는데 스스로 마음을 비우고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상대방은 결코 진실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진심을 얻기 원한다면 내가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지 않으면 결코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노인의 만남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음을 얻은 이청이 회사로 돌아왔고 사람들과 협력해서 스트라디바리우스랑 맞먹을 만큼, 물론 이야기 속이니까 이런 얘기죠. 그렇게 명품 바이올린을 만들었고 그것을 아들에게 남겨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 창립 이십 주년에 기념행사에서 이 아들이 아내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 아, 아버지가 남겨준 그 명품 바이올린으로 연주를 할 때 이 이청이 목숨을, 어, 숨을 거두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이 경청이라는 책의 이야기예요. 이 말하자면 좀 일종의 픽션, 난픽션이죠. 소설과 같은 이야기죠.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이런 이야기입니다. 육체적인 귀가 잘 들렸을 때는 오히려 경청에 실패하고 오히려 육체의 귀가 잘 들리지 않을 때 오히려 더 겸손하게 듣게 되므로 오히려 경청할 수 있게 됐다는 그런 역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그것은 필연적으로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끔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영어는, 영어 번역은 이렇게 말합니다. Consider carefully what you hear. 너희가 듣는 것을 매우 carefully, 신중하게 consider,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는 이 아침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말을 들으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을 때 마음을 얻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서 주님의 마음을 얻으시고 사람의 음성을 들어서 사람의 마음도 얻으셔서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